예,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예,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구십일 편은 이제 전쟁터에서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하여 부른 찬송이라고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전쟁터만이 아니라 전쟁과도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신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이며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교회 역사 가운데서 많은 신자들은 이 시편을 사랑했고 또 우리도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이 시편을 읽고 암송하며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위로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을 이제 읽을 때에, 이 시편을 볼 때에 어, 처음부터 맞닥뜨리는 큰 걸림돌, 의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처음부터 전쟁터에 아예 나가지 않는 것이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죽을 고생을 하는 것보다 아예 처음부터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아니 아예 전쟁 자체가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원수들을 다 미리 물리쳐 주시면 여러분 그것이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삼 절에 나오는 올무, 전염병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피해가면 여러분 또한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건져내셔야 할 그 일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올무에 걸리고 전염병에 걸린 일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이 가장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인은 십 절에 화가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라고 찬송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편 전체를 볼 때에 시인이 처한 상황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큰 공격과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시인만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우리가 참으로 믿음 가운데 산다 하여도 화와 재앙이 우리를 비켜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고난은 덮쳐오고 그 안에서 우리는 또한 신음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고난 가운데 어떻게 이끄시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미리 결론을 이렇게 당겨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신자로 하여금 환난의 시기를 견디게 하시고 그 환난의 시기 가운데 함께 계시며 그 환난으로부터 건지시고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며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영광과 영원한 생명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가 미치지 못하게 하시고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 화와 재앙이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고 가까이 오지 못한다라는 것은 처음부터 그러한 재앙이 아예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화와 재앙이 우리에게 덮쳐오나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나 그것이 최종적이며 영원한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고난과 고통 속에서 견디게 하십니다. 환난의 시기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도 않으시고 그 고난과 고통이 인생의 마지막 결론이 되게 하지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고통 속에서 우리가 신음하며 그 시간을 견디어 나갈 때에 사실은 우리 혼자서 우리 힘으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아무리 작은 어려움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이겨낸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이겨낸 것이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하십니다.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리 큰 고난이라도 우리는 또한 그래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견뎌낼 수 없는, 정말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고난이 닥쳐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또다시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고난이 닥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겨낸 것이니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아무리 큰 고난이라도 또한 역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또다시 힘을 내며 이겨내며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아무리 작은 고난도 아무리 큰 고난도 우리는 견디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고난을 견디게 하십니다. 이 고난을 견딜 때에 그 고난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며 더욱더 깊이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설교 초두에 언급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고난과 환난을 다 없애주신다면, 그래서 모든 고난이 우리를 다 비켜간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찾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는 아마도 고난이 우리를 비켜가면 하나님을 잊고 그 모든 일이 내 능력이다 라고 믿으며 교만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고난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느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때에 이것이 내 힘이다 라고 교만하여져 하나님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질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큰 고난이 닥칠 때에 우리는 절망하게 될 것이고 원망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고 하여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갔고, 그들이 가나안에서, 가나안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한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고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단순히 우리를 벌 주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시기 위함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고난과 고통은 모두 다 교훈이고 교훈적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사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손길을 더욱더 깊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너무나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은혜와 교훈의 수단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고난을 견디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건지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영원한 영광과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바로 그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약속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올무와 심한 전염병에서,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에서, 천명이 왼쪽에서 만명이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는 그 재앙 속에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믿으며 하나님께로 숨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십니다. 죄에서 건지시고 사망에서 건지시며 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인생의 모든 길에서 지키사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높이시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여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환난과 고통 가운데에서 영광스럽게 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인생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은혜의 역사가, 이 모든 은혜의 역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이 모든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을 대신 감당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 모든 고통과 신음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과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낙심과 절망 가운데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성령의 힘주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이 모든 은혜의 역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참 많이 어렵고 힘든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 텅 빈 예배당을 볼 때에 참 마음이 어렵고, 어, 또 눈물이 날 때도 있습니다. 성도님들이 보고 싶고 또 함께 모여 예배하던 그 예배가 참으로 간절한 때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낙심의 때이고 또 절망의 때이고 혼란의 때이고 어려운 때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시간이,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훈하시는 교훈의 때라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시간을 견디게 하시고 이 시간을 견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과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그 모든 은혜를 맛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참 아쉽지만 그래도 이 시간을 통하여서 가장 빨리, 가장 먼저 우리가 느끼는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소중함을, 예배의 소중함을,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의 소중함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십니다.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하고 또 귀한 은혜의 시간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떨어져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립니다. 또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찬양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또다시 우리를 모이게 하실 그때에 얼마나 더 감사와 기쁨과 은혜가 충만할지 참으로 기대하는 마음이 너무나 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